제가 왜 브이앱을 하게 됐냐면요. 이걸 먹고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근데 갑자기 먹방이 보고 싶은 거예요.
네. 아무.
그래서 먹방을 보려고 했는데 옆에서 Sana가 그럼 내가 먹방을 보여줄게 하면서 자기가 찍는 거예요. 그러다가 브이앱을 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했어요.
어, 제가 먹방하는 거 보기 싫었나요?
그런 거 아니고 내가 먹는 거를 원스한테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
어, 그런 거야? 아니, 지효가 아까 제가 먹방 지효를 위해서 제가 찍어줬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그거 인스타 올릴 건데 보면서 굉장히 좋아해서 막 다, 댓글도 달고 그랬어요.
내가?
<laughs> 음.
와, 너 허언증이냐?
어, 오늘 컨셉 허언증이야.
<laughs>
<laughs> 네, 저랑 함께 컨셉 하고 싶으신 분들 오늘 하루는 허언증 컨셉으로 살아보세요. 어, 새로운 인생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추천할게요. <laughs> 오늘의 픽업 먼저 Pick me pick me 비밀공주.
아, 야, 원스한테도 그 질문해봐. 그걸 누가 알아듣는지 한번 해봐.
아, 오케이.
그걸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아, 사람이?
어.
해봐.
원스 내가 좀 이상한 거 알아. 그, 나 말 이쁘게 했지 이상한 거라고.
응. <laughs> 다행이다.
<laughs> 자, 자, 너 세상 예쁘게 했다. 이거 귀걸이 하나 둘 이렇게 짝이잖아요. 그 지효 하나 둘 짝이잖아요. 근데 이 화면 속에 하나 더 짝이 있어요. 맞춰보세요. 나, 아, 반지, 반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이것도 짝.
우리 한 오 분 동안 기다려볼게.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몇 분 줄까?
일 분.
일 분? 일 분 안에 맞춰보세요. 이 F인데 그걸 한글로 읽으면 냠이라는 귀여운 <laughs> 글씨가 나타나. <laughs> 네, 이상 TWICE Sana.
아니, 근데 왜 우리 퀴즈 안 맞춰요?
그러니까 무시해? 우리 무시해?
다시 해줘. 다시, 다시 물어봐봐.
그러니까 귀걸이 하나 둘 짝이잖아요. 반지 하나 둘 짝이잖아요. 이 귀걸이 하나 둘 짝이잖아. 하나 더 짝이 있다고요. 이 화면 속에 맞춰보라고요.
아, 맞출 것 같아. 이렇게 말하면. 계속 말하면.
정말 맞출 사람 있을 줄 알았는데 입술이래. 어, 짝이 되게 많네. 눈썹 짝이고 눈도 짝이고 콧구멍 짝이네.
그런 거 말고요. 쿠, 쿠쿠멍이 뭐야, 쿠쿠멍.
<laughs> 콧구멍! 정답은? 담요가 아니고요. 저희 얼굴입니다. 저희 짝꿍이니까. <laughs> 이걸 아까 지효한테 뭐 하다가 얘기했는데 아, 한번 시간이 정지된 줄 알았어요. 이 세상에 <laughs> 시계가. <laughs> 한 일 초 있다가 돌아오더라고요. 그 시간이.